시력 잃을까봐 몸을 조준?
계엄의 밤에 군인들이 일반인을 향해 총구를 겨눈 게 아니라는 헛소리를 김용현 변호인이 씹으렸네.
지금 보시면 라이트를 목 아래에 비춥니다. 그것은 진술서에도 나와 있지만 끈을 잡고 안 놔주면서 이모 그 담당관이 진술한 것처럼 뒤에서는 남자가 앞에서는 안귀령 대변인이, 제가 정확한 용어를 잘 모르겠습니다. 군인이 아니어서. 총기를 그 휴대하기 위해서 앞에 뭐 장착하는 끈이 있는 모양입니다. 그것과 총 예, 멜방을 잡아당기면서 자꾸 놓으라고 하는데 민간인이기 때문에 손은 댈 수 없고 라이트를 비추면 뗄 것이다. 이렇게 생각했는데 라이트를 눈에 비추면 시력에 손상이 있을 것 같으니 목도 아니고 목 아래에 비추는 장면입니다. 이제 재판장님께서 그냥 보시기에는 마치 총구를 일반인에게 거는 것처럼 혹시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립니다.
변호하다 말고 소설을 써버리는 변호인들의 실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